제시 린가드는 잉글랜드의 축구선수로 1992년생 만 31세다. 이름에 제시가 들어가 가끔 가수 제시와 연관이 되기도 한다. 린가드의 우상은 박지성이라고 밝힌 적이 있는데 윙어이자 미드필더로 둘이 비슷한 점이 존재해 한때 린가드에게 제2의 박지성이라는 별명이 붙었지만 최근 이에 대해 에브라는 비교가 안 된다며 빡쳐했다. 이런 린가드는 맨유의 암흑기를 상징하는 선수로도 알려져 있는데 퍼거슨 감독 시절이었다면 진작 방출됐어야 할 실력과 프로답지 못한 모습들이 그 이유였다. 린가드는 춤을 매우 좋아하는데 경기에 패배한 다음날 라커룸에서 포그바와 함께 음악을 틀고 춤을 추다가 루니에게 이를 들키면서 혼난 일도 있었다. 춤을 좋아하는 만큼 세레머니도 남다른데 대표적인 세레머니로는 자신의 시그니처 손짓 세레머니, 피리 세레머니, 음악대 세레머니 등등이 있는데 이 때문에 한국에서 밈이 많이 생성되기도 했다. 린가드는 크리스마스엔 공격수로도 알려져 있는데 EPL에서 뛰던 시절 유독 12월 달에만 골을 많이 넣었기 때문이다. 여담으로 19-20 시즌 내내 무득점이던 린가드가 리그 마지막 경기인 레이스터 시티전 추가 시간에 골을 넣고 시즌을 마무리 짓기도 했다. 피파에서 린가드의 시즌은 대부분 약발 3이지만 20-21 시즌 웨스트햄으로 임대 이적을 하고 19경기 9골 4도움이라는 아무도 예상 못한 활약을 하면서 임대 시즌인 롤 시즌에만 유일하게 양발로 나왔다. 린가드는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과도 연관이 있는데 오징어 게임에서 사망자가 린가드의 시그니처 손 동작을 하면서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자 린가드가 직접 시청 인증을 하기도 했다. 의외로 린가드는 K-팝을 좋아한다고 하는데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 차 안에서 가수 CL과 아이브 노래를 틀기도 하고 특히나 아이브 리즈를 좋아한다는 얘기가 있다. 춤만큼이나 노래도 좋아하는 린가드는 자신의 이름으로 낸 노래 두 곡이 존재하는데 잉글랜드 국적이라 그런지 UK 드릴 느낌이 많이 난다. 린가드는 e스포츠 사업에도 관심이 있는데 3년 전 자신의 브랜드를 딴 게임단을 출범하고 에이펙스 레전드, 리그 오브 레전드, 피파 온라인 같은 게임에 진출하기도 했다. 이 외에도 사업가 린가드는 자신의 이름을 따서 만든 패션 레이블 제이링즈를 창설하면서 의류 산업에도 뛰어들었지만 2019년 창설한 지 1년 만에 20만 파운드 한화 약 3억 원 이상 손실을 봤다. 최근 FC 서울로 이적한 린가드는 자신의 이적 이유에 대해 FC 서울이 계약에 가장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줬다고 인터뷰했지만 정말 어떤 이유로 K리그로 이적했는지는 린가드 본인밖에 모를 것 같은데 데뷔 전부터 1슈팅 1경고를 받으며 모든 국내 축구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린가드는 작년 9월 영국에서 음주운전을 하면서 벌금 1억 원과 18개월 면허 정지를 받았는데 이 때문에 현재 한국에서 운전이 불가해 택시를 타고 다녀야 할 상황이다. 린가드는 축구선수 은퇴 후에 축구계를 완전히 떠날 것이고 종합격투기인 MMA 선수를 하겠다고 인터뷰한 적이 있다. 이 외에도 궁금한 선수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우 감사하겠다. 아 맞다, 응밥해 구독과 좋아요도.